누가 제이야? 안녕. 오늘 말씀은 어제에 이어서 하나님이 요한에게 보여주신 환상에 대한 이야기예요. 먼저 요한은 하나님의 손에 들려있던 두루마리 책을 보았어요. 그런데 그 두루마리에는 도장 같은 봉인이 일곱 개나 되어 있어서 쉽게 열 수 없었어요. 바로 그때 요한은 천사들이 "누가 이 두루마리 책을 열 수 있을까요? 라고 외치는 것을 들었어요. 하지만 안타깝게도 하늘에도 땅에도 깊은 바닷속에도 그 두루마리 책을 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. 그래서 요한은 너무 슬퍼서 울기 시작했어요. 그때 장로가 요한에게 와서 말했어요. "울지 마세요. 유다지파의 사자, 다윗의 뿌리이신 분이 이기셔서 두루마리를 펼 수 있어요." 여기서 사자와 다윗의 뿌리는 예수님을 의미해요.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은 두루마리 책을 받아서 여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세요. 예수님이 두루마리를 받으시자 하늘의 천사들과 장로들, 온 세상 모든 것들이 예수님을 찬양했대요. 오늘 하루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신 유일한 예수님을 우리도 나의 구세주로 믿고 온전히 찬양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! 호!